미가 육 장 팔 절. 사람아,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. 겸손이 아주 중요한 성품이라는 것에는 다들 동의할 겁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가라는 질문에는 바로 대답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고 그분과 함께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관계의 가장 중요한 핵심 덕목은 바로 겸손입니다. 겸손을 잃어버렸을 때 아담과 하와는 무너졌습니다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회개하고 영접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성품은 바로 겸손입니다. 겸손은 우리의 영적인 삶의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.